안녕하세요. 자, 시노펙스 다시 상승 나오고 있죠. 말씀드렸던 흐름 그대로 나오고 있어서 좀 다행인 것 같고, 보시다시피 이제 바닥에서 여러분들께 필터로 반도체 투석기 휩쓴다 라고 이제 말씀을 적어 드렸고, 미국까지 이걸로 진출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대박 시나리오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더니 역시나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아마 검색을 해보시거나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급등이 나오는데도 사실 뭐 별다른 기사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요 내용이 지금 이제 소문으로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대박 시나리오대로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기사가 나올 겁니다. 오늘 시간 외에라든지 5시, 6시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은 내일이라도 나오겠죠. 그때 이제 나오는 내용이 어떤 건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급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미리 보내드렸는데 지금 좋은 수익권 만들고 있을 것 같고, 제가 분명히 이제 말씀드렸던 게 무증 이후에 바닥을 다졌습니다. 근데 그 바닥이 박스권을 만들었어요. 무증 이후에. 그렇다는 말은 뭔가 재료가 들어오고 있고 아무도 안 팔았다라는 거는 세력들이 꽉꽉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올릴 만한 재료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안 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주가가 빠지지 않으면은, 그쵸, 올리기 위해서 안 빼는 거잖아요. 세력들이 왜 안 팔았겠어요? 세력들이 팔면 빠져야 되는데 안 빠졌다? 이거는 세력들이 올릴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내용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마지막에는 5시, 6시 그리고 내일 나올 호재 재료들 뭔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확실하게 이번에는 최고점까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끌고 가볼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잠시 보면은, 자, 요거 나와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혈액투석기 식약 품목 허가 획득했다라는 거고, 바로 이 혈액투석기에 들어가는 필터 있죠. 이 필터가 어디에도 쓰인다고요? 그쵸, 바로 반도체에도 쓰이고 있다. 엄청나게 작은 입자들까지 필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이고, 그런 반도체 공정용 필터 뭐 15나노, 20나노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필터가 바로 요런 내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 내용이 왜 나오느냐? 바로 AI 반도체, HMR, 요런 부분들, HBM이죠. 고대역폭 메모리. 요게 이제 반도체가 고도화되면 고도화되고 이제 개발이 되면 개발이 될수록 크기도 작아지고, 그러면 그에 따른 화학 소재들은 얼마나 작아지겠어요? 15나노, 20나노까지 작아진다고.
그쵸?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필터의 성능도 중요해졌다라는 거. 그러면서 바로 이 시노펙스의 필터가 굉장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를 가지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요런 호재 내용들 체크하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급등 나왔다 빠지더라도 금방 반등이 나온다라는 거 알 수가 있잖아요. 그쵸? 자, 그렇게 해서 저한테 이렇게 8289-5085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은 대부분 이 내용들을 받아보셨습니다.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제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요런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최고점 매도 해보세요 라고 매매 타점까지 잡아드렸죠. 자, 어려운 부분 없고요. 그냥 우리가 나오는 내용들 소문에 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듣는 소문들은 대부분이 비전문가 그리고 비전문적인 내용들을 위주로 많이 들으시죠. 뭐 친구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아는 사람, 지인들 이렇게 말 듣고 사니까 어때요? 수익 나기가 참 힘든 정보들입니다. 그래서 매매 타점을 좀 확실하게 잡으려면은 요런 진짜 소문들, 그러니까 진짜 내용들을 잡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도 어떻게 보면은 정보인데 이 정보 중에서 진짜로 이 CS팀 그리고 IR팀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들을 듣고 매매를 하시라고요. 자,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대박 호재 공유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대박 호재를 토대로 매매 타점까지 지금 잡아드리고 있는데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끝까지 제가 한번 끌고 가볼 테니까 8289-5085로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시노펙스로 최고점 매도 한번 도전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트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